올해 일월 노동부 부천지청은 쿠팡 사건에 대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지만은 지난 사월 검찰은 혐의 없음 등 불기소 처리를 했습니다. 우리 이 검사님은 불기소 처분에 동의했나요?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예, 당시 부천지청장 엄희준 검사가 무혐의 지시, 핵심 증거 누락 등으로 어, 불기소 처분을 이끌었다는 의혹이 있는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엄희준 검사의 부당한 업무 지시는 어떤 거였습니까?
어, 엄희준 검사는 작년 노동부 국감 전후에서 이 사건이 크게 이슈화된 이후에 바, 바로 법사위 서울고검 국감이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저희 수사팀으로부터 이 사건에 관해서 보고를 받았습니다. 보고를 하는 과정에서 노동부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압수수색한 어, 그 압수수색 결과가 되게 중요한 자료가 확보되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이월 삼일 날 주임검사가 이월 삼일 날 주임검사가 교체가 됐는데, 교체가 된 직후인 이월 이십일일 날 오전 아홉 시 삼십일 분경에 저한테 어떤 결론이든 상관없으니 대검 보고를 통과하기 위해서, 어, 보고서를 작성해달라. 본인은 결과만 보고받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그날 열한 시에 부장 모르게 주임검사를 청장실로 부른 다음에 최근 언론 보도에 나온 것처럼 무혐의 수사 가이드라인을 전달했던 것입니다. 그 수사, 무혐의 수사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대검 보고용 보고서의 핵심 압수수색 결과가 빼라고 지시를 했고, 누락된 상태로 대검에 보고가 됐고 최종 불기소 처분이 된 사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아주 이례적인 이런 처분 과정에 문제 제기를 했, 했고, 어, 검찰에서 저는, 음, 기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참고인 예, 진정하시고 예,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어, 사건이, 음, 신속하게 확보가, 에, 회복이 돼서, 어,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이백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받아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 부적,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잘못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